안녕하십니까. 세종스포츠정형외과 김진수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끊어진 인대는 붙는가 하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 블로그 중에서 가장 환자분들이 많이 들어와서 보는 내용들이거든요. 실제로 완전 파열이 된 인대가 붙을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인 거죠. 뭐 수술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의 어떤 일선상에 있는 그런 질문들입니다. 우리가 이제 인대가 붙는다라는 것들 질문하기 전에 우리가 조직은 붙는가, 이런 질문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인체 조직은, 이건 당뇨발 환자인데요. 인체 조직들은 결국 4가지 치유 단계를 거치면서 붙게 됩니다. 첫 번째는 급성기 염증기라고 해서 그런 조직들이 생기고 뭐 출혈이 일어나면서 상처가 이렇게 생기게 되죠. 지금 거의 한 5cm 정도에 대한 상처인데요. 이런 것들이 1, 2개월 정도 지나면 상처에서 혈관이라든지 정맥, 그리고 신경, 뭐 이런 다양한 조직들이 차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상처가 치유가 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염증기, 증식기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증식기를 지나가면서 리모델링기가 되면 이런 상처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작아지면서 실제로 붙게 됩니다. 이때는 콜라겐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조직의 구성 성분들이 여기에 모이게 되면서 실제로 낫게 되죠. 그래서 보통 3개월에서 1년 정도의 기간 동안 이 조직들이 점점점 붙으면서 그 조직의 강도가 점점점 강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6개월 정도 되면 이렇게 조직들이 완전히 나아가지고 뭐 진물이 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없죠. 근데 대신에 좀 더 각질로 덮여져 있고 좀 조직들이 좀 더 단단하고 약간 감각도 조금 떨어지게 되고 이런 형태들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리모델링기를 거쳐가지고 이런 조직들이 다 완료가 돼서 좀 더 건강한 조직으로 되게 되는 거죠. 보통 이런 과정들이 실제로 1, 2년 정도 걸리는데 실제 가지고 있던 조직의 힘들의 한 70%에서 한 90%까지만 강도를 가지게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네 가지 조직의 치유 과정을 이제 거치다 보면 대부분의 인체 조직들은 실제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조직들은 뭐 상처가 나면, 그렇죠. 뭐 상처가 어쨌든 흉터를 남기면서 이렇게 붙게 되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치유 과정이 되는 거고, 지금 오늘 우리가 얘기 드릴 인대에 대한 내용들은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끊어진 인대는 성분들이 우리가 피부라든지 여러 가지 장기들과는 좀 더 다르죠. 훨씬 더 많은 콜라겐들을 가지고 있고, 무릎 같으면 어때요? 무릎은 이제 관절이 움직이니까 뭐 뒤틀릴 수도 있고 뭐 움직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잘 유지를 해가지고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구조물이죠. 어떨 때는 조금 늘어났다가 어떨 때는 더 늘어나거나 더 가지 않도록 또 만들어야 되는 약간 탄성을 지닌 그런 조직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지금 내측 측부인대랑 전방 십자인대 이렇게 두 가지 예시를 들어놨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전방 십자인대가 끊어지면 대부분 다 수술하는 걸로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전방 십자인대가 끊어지면 그건 붙지 않는다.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된다. 아마 이런 것들 때문에 특히 무릎에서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끊어진 인대는 붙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일상화돼서 일반화돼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씩 내용은 다르죠. 이제 측부인대, 내측 측부인대는 사실 수술하는 경우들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완전 파열돼서 심각한 불안정성이 있으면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 원위부가 잘려서 나와가지고 원래 위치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동했을 때 수술을 하는 경향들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내측 측부인대는 많이 수술하진 않죠. 그 이유들이 무릎을 움직일 때 유격이 일어나지만 사실 십자인대들보다 훨씬 더 유격이 덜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외상 후에 움직일 때 이 다친 인대들이 회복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더 유리한 측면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전방 십자인대는 어떻습니까? 이게 유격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움직일 때. 그리고 이 전방 십자인대는 관절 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관절 속에서 이제 손상되고 난 다음에 관절액이 나오거나 출혈들이 일어나면서 실제로 그 조직들을 치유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아마 완전 파열은 수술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이런 십자인대부터 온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제 인대 완전 파열이 스스로 붙을 수 없다, 이런 내용들은 일부에 국한된 내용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그 토끼에서 내측 측부인대 파열을 일으킨 다음에 내측 측부인대가 붙는 그런 연구들을 해보면 파열이 된 이후에 약 20%에서 40% 정도의 강도를 가지면서 내측 측부인대가 부착하는 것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reep behavior라고 해서 약간 점탄성 같은 것들을 연구를 해보면 인대가 끊어지고 난 다음에 회복된 그런 인대들을 이렇게 늘려뜨려 보았을 때는 실제로 잘 늘어나지 않게 되고, 혹은 이 creep behavior ratio가 굉장히 높아지면서 작은 힘에도 파열이 일어나거나 변형이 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쳤던 인대는 장력을 잘 회복하지 못하게 되고 유연성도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인대들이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이런 능력들이 10%, 20%대로 이렇게 감소해버리는 이런 형태들이 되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도 일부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점탄성이 이제 떨어지게 되고 적은 힘에도 이렇게 다시 재파열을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은 2차 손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발목인대가 만약에 끊어지고 난 다음에 혹은 무릎인대가 일부 끊어지고 난 다음에 회복될 때는 이런 자기의 원래의 장력을 가지기도 전에 다시 끊어지게 되는, 다시 손상되게 되는 이런 것들이 실제로 더욱 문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인대가 끊어졌다가 다시 회복하게 되면 대부분 다 scar tissue라고 해서 흉터의 형태로 남게 됩니다. 콜라겐도 배열이 나빠지게 되고 콜라겐들의 사이즈도 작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 셀들의 어떤 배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빠지게 되기 때문에 그 조직적인 인대로서의 역할로서도 그 조직 역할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 정리를 하면 인대가 파열이 일어나면 실제로 붙지만 원래 강도의 최대 80% 정도만 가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재파열이 역시나 될 수 있으며 유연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파열이라고 하는 것들, 재손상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적절한 강도를 가지기까지 시간을 기다려줘야 되고, 이 재손상을 막기 위해서 재활이라든지 보강운동으로 기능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도움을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십자인대는 이상하게 좀 더 잘 낫지 않고 수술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죠. 이제 그런 것들 이론적 배경은 이런 겁니다. 십자인대가 관절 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실제로 십자인대가 끊어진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 추시를 해보면 십자인대가 한 42% 정도는 아예 없어져 버리거나 38% 정도는 아예 흉터가 돼서 모양이 이상해지거나 위치 관계가 바뀌어가지고 붙어버리는 이런 형태들로 되기 때문에 십자인대는 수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최근에는 이제 조금 더 이제 형태학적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십자인대가 끊어지는 모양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굉장히 복합적으로 찢어지거나 뼈를 물고 떨어지거나 찢어진 끝에 인대가 이렇게 말려버리게 되는 경우들, 그리고 완전히 인대들이 이렇게 퇴화돼서 딴 방향으로 가 있는 이런 형태들의 십자인대들은 굉장히 불안정성들이 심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수술이 필요한 걸로 이렇게 판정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이렇게 십자인대가 끊어졌지만 그 주변을 싸고 있는 막들이 잘 갖춰져 있는 경우, 그리고 이제 후방 십자인대 쪽으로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이런 경우, 그리고 어쨌든 끊어진 부분들이 그 위치 관계가 서로서로 이렇게 근처에 있었던 이런 경우들은 불안정성이 많이 생기지 않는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대들이 끊어지면 무조건 붙지 않거나 없어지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 끊어진 형태들의 모양에 따라서도 인대들이 제 위치를 찾아서 잘 붙을 수도 있는 이런 형태들도 있다는 것들을 아셔야 되겠죠.
저는 이제 뭐 발목이 전문이니까 사실 발목인대가 붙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사실 좀 이야기를 드리면, 최근에도 발목인대는 상당히 해부학적으로 상당히 업데이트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통 바깥쪽에 있는 전거비인대나 이런 종비인대들이나 이런 것들이 단지 하나의 밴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의 밴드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를 확대를 해보면 뭐 이런 형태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전거비인대는 superior, upper 위쪽에 있는 밴드가 하나 더 있고 아래쪽에 있는 밴드가 있어 가지고 이 아래쪽에 있는 밴드랑 종비인대, 그래서 이제 뭐 ATF, CF의 컴플렉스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전거비인대와 종비인대가 동일한 위치에서 부착을 하면서 발목의 안정성을 기여하는데 더 중요한 구조물이라고 지금 현재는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전거비인대의 아래쪽 부분과 종비인대가 부착하는 이 컴플렉스들이 찢어졌을 때는 좀 더 많이 불안정해지고, 이런 것들이 찢어지면 안쪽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원래 위치에 유지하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인대가 더 잘 붙지 않는 그런 형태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종비인대는 모양 자체도 역시나 이제 뭐 코드, 동그란 모양이기 때문에 좀 위치 관계가 변형이 생기는 이런 형태들로 보고를 하고 있고, 실제로 관절 내에 위치하는 경우들이 한 3분의 1 정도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와 마찬가지로 이런 인대들이 관절 내에 있으면 관절액에 의해 가지고 이 인대들이 회복하는데 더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 MRI 보시면 여기 왼쪽이 종비인대가 정상인 종비인대입니다. 여기 쭉 이렇게 여기 있는 것들. 근데 이제 끊어지고 나면 이 비골근이 안으로 당기게 되기 때문에 종비인대가 이렇게 커브가 되게 돼서 또 불안정성을 많이 만들게 되죠. 그래서 그러니까 종비인대가 끊어지면 이런 것들 형태학적으로 자기 위치에 잘 유지할 수 없게 되는 이런 형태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거비인대도 또 마찬가지죠. 전거비인대들도 관절낭 속에 포함되어 있거나 혹은 빠져나와 있거나 이런 여러 가지 형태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인대들이 관절 내에 위치하게 될 때는 더욱더 잘 붙지 않게 되는 이런 형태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전거비인대 파열로 이틀째 온 환자입니다. 여기 보면 전거비인대가 찢어지고 굉장히 늘어나는 것들이 확인되죠. 이렇게 불안정합니다. 2주가 되면 조금 단단해지죠. 그리고 여기 사이에 이제 시그널들이 좀 올라는 가 있지만 일부가 안정성이 조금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주가 되면 어때요? 4주가 되면 인대들이 조금 더 두꺼워지고 이제는 안정성이 제법 있어 보이죠. 이렇게 딱딱 엔드 포인트가 느껴지게 됩니다. 이제 5개월 차가 되면 이제 완전히 두꺼워졌고 인대 실질 속에서도 올라와 있던 시그널들이 굉장히 균질화되면서 안정성을 가지게 되죠. 조금의 불안정성은 있지만 이 환자는 무증상입니다. 스포츠 활동도 모든 활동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죠.
근데 이제 이 환자는 지금 보면 회복이 되어서 인대가 있는 것들은 보여지지만 굉장히 락사죠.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이런 형태들이 보여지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만성 발목 불안정성이라고 부르고 그런 것들이 초음파 소견입니다. 이런 빈도들은 약 30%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이런 환자들을 비수술적으로 혹은 석고 고정이라든지 보조기라든지 이런 치료들을 했을 때 약 30%에서 이런 형태로 가게 된다라고 이제 저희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뭐 발목에서도 뭐 인대들이 끊어지고 나면 완벽하진 않지만 일부 붙게 돼서 기능적으로 회복하는 것들이 우리가 알려져 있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잘 회복하지 못할 것들은 관절 내에서 인대가 위치해서 잘 붙지 못하게 되거나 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우리가 이제 인대가 파열되면 결국은 붙게 되는데 강도가 약한 상태로 붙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손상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조직이 치유가 될 시간들을 줘야 되고, 그리고 재손상을 입지 않게 하기 위한 운동이라든지 재활이라든지 보강 운동들을 시행해 주는 것들이 중요하게 되겠고, 인대의 위치라든지 그러니까 관절 내 위치하는 건가, 그리고 조직이 어떤 형태로 파열됐는가, 어디로 가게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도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뭐 이런 블로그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하니까 이런 것들 잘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종스포츠정형외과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